자, 오늘의 컨텐츠 알쓸 거잡. 알아두면 쓸데있는 거상 잡지식 가도록 하겠습니다. 좀 퀘스트, 신용도, 그 다음에 우호도나 점수, 그냥 몬스터, 그냥 기타 마을에서 할 수 있는 거, 신선곡, 칭호, 암상의 경매 이런 식으로 좀 분류를 해왔어요. 일단 첫 번째로 그러면은 퀘스트 종류부터 먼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한양 옆에 예식장 입구가 있어요. 여기 들어가면요, 저에겐 특별한 능력이 있어요. 잡을 이루기 무서울 때도 있어요. 이러고 있는 은영낭자 보이시죠? 그래서 이제 보통 은영 퀘스트, 은영퀘, 주간퀘, 예식장퀘 이렇게 말합니다. 예식장퀘 하면은 얘 말하는 게 아니라요, 이거 말하는 거예요. 자, 이 일을 어떡한담? 저기요, 혹시 저 좀 help 해주실 수 있으세요? 하면은 뭐 염라대왕 잡아와라 이런 퀘스트 막 줘요. 그럼 이렇게 보시면은 자, 천구 300마리, 강시 300마리인데 신용도를 엄청 많이 줍니다. 이게 난이도 진짜 낮고요. 그래서 이거 초보자분들이 꼭 챙기셔야 되는 신용도 퀘스트 중 하나입니다. 별로 오래 걸리지도 않아요. 한 20분 정도? 소요시간 20분? 대전 방향 출구에서 바로 이쪽에 올라오면은 이 민쿤이 있어요. 그러면 이제 이게 이제 민쿤퀘, 녹돌퀘 이걸로 불리고요. 또 이제 두 개, 얘도 두 개인데요. 하나는 이제 진시황 퀘스트예요. 이거 둘 다 하면 좋은데 이 퀘스트 두 개에 좀 문제점이 있습니다. 일단 볼게요. 민쿤의 부탁. 녹색 전기의 돌을 갖다 달라고 하는데 200개 갖다 달라요. 이것도 은영낭자랑 이제 신용도 똑같이 많이 줘요. 많이 줘가지고 하면 좋은데요. 녹색 전기의 돌이 무지무지 비싸요. 이거 200개. 그 다음에 이제 적색 전기의 돌도 저희 서버는 되게 싼 편인데 이것도 200개. 거의 1200만원 돈이죠. 황색 전기의 돌은 이제 5개가 필요한데 황돌은 원래 싸니까. 근데 싸도 단가가 높아가지고 이것도 적은 돈이 아니죠. 자, 그 다음에 그래서 이 퀘스트를 어떻게 쓰느냐. 자, 녹색 전기의 돌 했잖아요. 이걸로 유기전을 이용 안 하고 이렇게 수행원하기로 가면은 짜잔, 민쿤한테 왔죠. 그 다음에 그냥 임무 포기해요. 거의 다시 받아요. 조심해야 되는 게 클리어하면 안 된다. <laughs> 클리어하면 녹돌 그냥 날아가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수행원에게로 사라졌잖아요. 한번 제접해볼게요. 근데 이거 제접해도 안 살아날 때가 있어요. 그때도 해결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살아났네요. 만약에 아니 람써님 저 이거 제접했는데도 안 살아나는데 이거 어떡해요? 포기하고 받아도 포기하고 받아도 제접해도 안 돼요 하시면은 임무 포기하고 받고 제접하는 게 아니라 임무를 포기한 상태에서 제접하고 다시 퀘스트를 받으면은 이게 살아납니다. 진시황의 전설이 있어요. 이거 퀘스트도 신등 됐다 많이 주는데요. <gasps> 처음부터 불사조 잡아오래요. 불사조 공중 몬스터예요. 그거 어찌어찌 부탁을 받아서 깼다고 칩시다. 부탁을 받아서 깨도요.
자, 그 다음에는 불의 결정을 가져오래요. 이것도 한 100만원 하는 거고. 그 다음 이사의 사냥 200마리. 이건 뭐 별로 걸리는 거 아닌데, 불타는 진시황 한 마리를 잡으래요. 아, 불사의 진시황. 이거 다문천왕이 잡는 보스몹이에요. 근데 이제 거기 보통 사냥하시는 다문 분들이 많아가지고, 저 이거 진짜 한 번만 파티에서 잡아주시면 안 돼요? 하면은 그냥 뭐 대부분 다 잡아주시는데, 봐봐. 도움을 받아야 되는 게 벌써 퀘스트가 2개예요. 그렇다고 해서 막 신용도를 막 5만 이렇게 주는 게 아니라서 그렇게 막 부탁받아서 깨는 건 좋은데, 정말 급할 때가 아니면은 저는 이 퀘스트도 거르는 거 추천합니다. 자, 한양에서 이제 포항으로 가가지고 지도 열고 특수지용하면은 과거시험장으로 가는 길이 있네요. 이렇게 당신의 능력을 보여주겠어? 하면서 이제 뭐 시험을 보자고 해요. 그러면은 이게 총 9품에서 이제 1품까지 가는 건데요. 1품까지 가면은 신용도를 엄청 많이 줍니다. 20만 8,500 줘요. 신용도 도핑했다는 기준 하에. 품 8품까지는 진짜 쉬워요. 그냥 뭐 아우제, 뭐 1만 만 이렇게 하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서 또 팁을 드리자면은 그 합격 점수가 50점이잖아요. 그냥 50점까지만 채우고 나머지는 그냥 다 찍어도 됩니다. 그럼 이제 50점이죠. 그럼 이거 나머지는 그냥 다 틀려도 돼요. 그냥 막 찍어요. 아무데나 막 눌러. 거의 다콘 가면은 이제 한자 시험 커닝 페이퍼가 있어요. 거기에 이제 검색을 하면은 품별로 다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알탭하고 검색하고 입력하고 알탭하고 검색하고 입력하고 이거 하시면 돼요. 뭐 이건 어려운 거 아니죠? 자, 주작단원, 메이, 뭐 빈궁, 서리, 페이, 유이가 있어요. 여기 한 번씩 깨면은 오로치 지도 조각, 뭐 이렇게 야수림 지도 조각, 지도 조각을 3개씩 줘요. 아무튼 이제 금상자에서 뭐가 나오냐? 공명관, 예복, 손목 보호구, 공명 허리띠 신발, 그 다음에 이제 수라 세트, 사령 세트, 바투 세트, 황제 세트, 아마 셋이 있어요. 세계 일주 할 때 아니면 다른 나라 갔을 때 이 퀘스트를 꼭 챙기시는 분이 있습니다. 근데 <laughs> 저는 노력에 비해서 보상이 조금. 자, 이제 뭐 퀘스트 하다 보면은 뭐 오래된 동전이라는 이거 있을 텐데요. 야, 이 사람들이 이거, 아니, 람수님 이거 대체 어떻게 쓰는 거예요? 해요. 이거 그냥 일사천리 먹고 우클릭하면 사라져요. 그냥 사라지는데, 사라져서 이게 어디로 가느냐. 보통 분정을 바꿔요. 보통은 분정을 바꾸는데요. 이게 리필이 바로바로 안 되고, 매번 큰 패치 있을 때 있잖아요. 큰 패치 있을 때 그때 리필이 돼요. 그때 리필이 되는데, 여기서 항상 분정은 리필 되자마자 사라집니다. 리필 되자마자 그냥 사라져요. 살만한 건 뭐가 있지? 이거 악령면도 요즘 안 쓰죠.
승전 기념 주화. 자, 우리 요즘에는 중국, 대만, 중국몽을 꿈꾸고 있죠. 돌아가면서 아주 이렇게 승전 기념 주화가 쌓일 거예요. 그럼 이거 어디서 교환해 먹느냐? 자, 모두장 이동하면은 여기 사절단 보이시죠? 옛날에는 이거 100개 교환 버튼 없어가지고요. <laughs> 일일이 한 개 교환 따라락 했거든요. 이랬어요. 이거 정말 요즘은 엄청 거상 편해진 거예요. <laughs> 예, 100개 교환 생겨가지고. 아, 근데, 아니, 100개 교환이 아니라 더 많이 바꿔주면 어디 덧나나. 좀 아쉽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잔치상이 왜 있는지 궁금했죠? 이거 다 버리는 거예요. 저 같은 사람들. 잔치상 여기 그냥 버리고 가는 거야. 포인트는 어디다 쓰느냐? 저 국가 기여도 24만 있는데요. 사실상 여기에 있는 거 사는 거는 에바고요. 그냥 봉인된 힘의 파편 사시면 돼요. 그러면은 돈 주고 기여도 주고 봉인파 살 수 있는데요. 지금 하나에 750 들거든요. 기여도. 인도 우호도는 또 뭐냐? 여기 얘는 이제 바라타라고, 얘는 인도 우호도만 취급하는 친구예요. 인도 우호도는 어떻게 하냐면은 전사의 문장, 무굴 제국의 은하, 성수, 검투사의 목걸이, 검투사 깃발 이런 거 이제 아까 동전 교환하듯이 주면은 우호도로 바꿔주는데요. 자, 이제 얘가 뭐 이런 옛날에는 이걸로 막 루트하고 그랬는데 이제 아예 안 하죠. 뭐 시바의 창 제조소, 야마의 지팡이 제조소, 내전구슬 제조소 이렇게 이렇게 팔아요. 아, 여기 있는 거는 살만한 거 하나도 없어요. 이거 그러면 어떻게 활용하느냐? 그냥 냅두세요. 냅두시고 언젠가 하다 보면은 여기에 뭐 추가되거나 이 중에서 하나 쓸만한 거 나올 수도 있어요. 이 제조소 사는데도 돈이 들지만 저기 인도 공방에 제작을 걸 때도 우호도가 또 들어요. 또 들기 때문에 우호도는 진짜 아끼세요. 나중에 우호도 저거 때문에 제작비 원가보다 초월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인도 우호도는 뭐 퀘스트나 이런 거 하면은 자연스럽게 쌓이는데 절대 허투루 쓰지 말고 존버해라. 이제 비밀의 저택 가보겠습니다. 비밀의 저택 여기 있는 거 모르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타이베이 바로 옆에 있습니다. 자, 백상에 보곡한 산이. 자, 물품 구매. 이게 백상의 우호도는 무엇이냐? 우리 퀘스트 하다 보면은 저기 서래한테 받는 퀘스트들, 이런 그 시리즈들 있잖아요. 걔가 이제 백상이에요. 그래서 이제 얘네들 우호도가 오릅니다. 아니면은 이제 물품 판매해서 각 국 영혼석으로 바꿔먹을 수도 있는데요. 옛날에는요, 이 태왕 갑투가 조다시 비쌌어요. 뭐 암무수 가락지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선조석을 캐가지고 이걸 바꿔먹었거든요. 하지만 그거 다 옛날 말이라는 거. 지금은 바꿔먹을 게 뭐 있냐. 봉인된 힘의 조각이나 하급 정수 말고 없습니다. 나 지금 4천 남아있는데, 아니면 뭐 일장춘몽 이런 거 뭐 돈 주고 사먹기 아까울 때? 일장춘몽은 내 장인기술 초기화해주는 거예요.
아, 이것도 그냥 나중에 쌓이면은 이렇게 나 좀 쌓여있네. 3개 해가지고, 예, 용돈 벌이 하면 됩니다. 아무것도 바꿔 먹을 거 없어요. 독각귀랑 기마창수 하러 가겠습니다. 독각귀 궁 아닙니다. 오, 있다, 있다, 있다. 오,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독각귀라는 몬스터 보이시죠? 이렇게 고수동굴 2층 끝자락이랑 그 무령왕릉 끝자락에 특수한 몬스터가 젠이 돼요. 독각귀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체력이 40만밖에 안 돼. 오! 아, 기분 좋죠? 이렇게 먹으면은 이 맛에 잡는 거거든요. 오, 있다! 자, 여기는 이제 기마창수의 혼 있죠? 오, 이게 얘네들 데미지는 진짜 약해요. 오! 맛있잖아. 아, sweet 합니다. 봉인파. Not bad. 아, 나 이거 젠 시간은 아, 심장 졸라 맛있다. 상급 보급 상자. 여기서 뭐 주지? 나 이거 처음 먹어보는데? 일반 보급 상자. 심정. 야미. 아, 이빨 썩을 것 같다. 오늘 돈 다 벌었다. 자, 독각귀. 심연의 정수, 도깨비 뭐냐, 이건 뭐 다 상자고, 독각귀 가면 쓰레기, 봉인파, 독각귀궁 제조소인데요. 출몰 1시간에 한 번이네. 심연의 정수 말고는 뭐 다 쓰레기잖아, 이거. 그 다음에 이제 무령왕릉 어딨어? 얘도 이제 일반 보급상자, 상급 보급상자, 심연의 정수, 봉인파 주네요. 자, 상급 보급상자에서 뭐 나오죠? 일반. 일반하고 고급? 이런 거 나와요? 아니, 완전 쓰레기인데, 그냥? 아니, 단군의 거울, 백종 이런 거 말고는 하나도 볼 게 없네? 아니, 뭐, 이게 아무튼, 보급상자 쪽에서는 아무것도 먹을 거 없고, 사실상 그냥 심정 캐러 가는 곳이네. 자, 우리 하다 보면은 주막임무. 이거 여러분, 아무도 할 줄 모를걸요? 임무수에 물품 운송, 산적 독사하는데, 아니 이거 150, 90, 칼 모양 이게 대체 뭔 지랄이야? 할 거예요. 자, 거상 참교육님이고요. 아, 정말 소중한 자료 감사합니다. 파거가 다쳐가지고.
자, 일반 운송 임무 8시간이 이제 이건 바뀌지 않아요. 똑같기 때문에 수행 조건인데요. 자, 이게 무슨 뜻이냐. 별 표시에 숫자 있으면은 평균 레벨이 이 120이 넘으면은 20% 성공률이 올라간다는 뜻이에요. 자, 이거 돈 모양의 숫자, 신용등급. 자, 그리고 이제 칼 모양, 전투력 총합이 3만. 이제 또 그건 성공 확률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이거, 그냥 이제 뚜껑에다가 칼 들고 있는 거. 1차 장수라는 뜻이고, 힘. 이거는 이제 근육 모양은 이제 힘 총합 5000. 그 다음에 이제 검 장착 장수 몬스터 포함 해가지고 이제 15%. 이런 식으로, 예, 이거, 이 마크의 뜻이 다 있습니다. 저도 처음에 몰랐어요. 대체 이게 무슨 뜻인가. 그래서 이렇게 예시로 있고요. 한번 저도 해볼까요? 1차 장수가 없네. 잠깐만. 이거 내 조건에 맞는 거에. 내 조건에 맞는 거에 그냥. 생명력 이거 할만하잖아. 2차 장수의 생명력, 전투력에다가 이걸로 해, 이걸로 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동일국적, 안 맞춰도 되네요. 이렇게 막 넣어가지고, 이거 빼고 다 맞췄더니 넘기긴 넘기네요. 그럼 이제 수행을 누르면은, 자, 임무 수행 중이 떠요. 옛날에는 이게 진짜 개 같았던 게 뭐냐면요. 임무 수행을 하면은 취소를 못했어요. 그래서 내가 뭐 실수로 잘못 보냈다. 근데 얘한테 템이 껴져 있다. 기다려야 했어요. 근데 이제는 사람들이 아, 해주세요 해가지고 임무 취소 버튼이 생겼죠. 그리고 유물 조각이라는 걸 주는데요. 자, 이거 어디다 쓰느냐. 이 백가라는 친구가 있어요. 대전마을 위쪽에. 여기에서 현무 피갑을 제조할 수 있어요. 백가가 이렇게 제조를 해주는데, 현무 피갑 제조소는 상자 까다 보면 나오고요. 상부 200개, 하부 300개, 시간의 가루 50개, 신수의 근원 현무 10개, 힘의 근원 하나예요. 근데요, 힘의 근원 3억 정도 하지 않나요? 아무리 싸도 2억 후반대 아니에요? 3억에다가 시간의 가루 하나에 얼마야? 1,000만 원 아니에요? 이미 원가를 넘어요. 한마디로 어떻게 해라? 예, 다 상제해라. 예, 유물 조각 상부 하부 쓰레기입니다. 그냥 개쓰레기입니다. 그리고 이거 나온 김에 이거는 원래 없었는데 이쪽 원담 아래에 유물상인 경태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청룡의 정수랑 백호의 정수 님들 장검 많이 까서 있잖아요. 이렇게 청룡의 신발, 청룡의 정수 175개랑 2천만 원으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이제 갑옷 종류는 고신정을 200개 갖다 주면은 바꿀 수 있는데요. 자, 이거 잘 생각해야 돼요. 계정 귀속이에요. 이거 거래 안 됩니다.
청룡의도 계정 귀속에 거래 안 돼요. 추천할 만한 거 여기서 나 이거 청룡의 신발 이거 하나. 이게 마저 30% 올려줘요. 그래서 기존 마저가 낮은 친구들 있잖아요. 그런 친구들한테 하나 껴주면은 되게 든든하거든요. 한마디로 장검 많이 까시는 분들, 예, 여기 와서 청룡의 신발 이런 거 바꿔 드십시오. 자, 주막 들어가서 공유물품 주막 가면은 옷장이라는 게 있어요. 이렇게 캐시샵에 파는 거나, 그냥 캐시샵에 파는 거 옷장에 이렇게 넣을 수 있는데요. 옷장 정호 보시면은 뭐 들어가는지 이렇게 다 나옵니다. 근데 이게 안 들어가는 것도 있어요. 이거 캐시템인데 왜 안 들어가요? 여기 없으면은 안 들어가져요. 그 옷 보관 수량이 저는 16개네요. 그리고 이게 귀속되지 않은, 까지 않은 옷은 안 들어가집니다. 대흑천 의복 이런 캐시템 아닌 것도 있고요. 자, 옷장 설명. 옷장에 보관된 의복 및 모자 수량에 따라서 본캐 추가 보너스예요. 예, 본캐 추가 보너스. 이거 용병이나 사천왕은 적용 안 됩니다. 한마디로 뭐다? 아, 개 쓰레기다 그냥. 예, 그냥, 예, 잡다한 옷들 여기 다 박아 놓으세요. 그리고 여기는 우리 성이죠. 자, 상단회의실 가면요. 여기 보시면 상단 포탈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진짜 각이 역 같은 곳들 다 열려 있어요. 여기 울타리 따라서 쫄쫄쫄쫄쫄쫄쫄쫄쫄쫄쫄쫄쫄쫄 이렇게 하선고라는 예쁜 언니가 있어요. 자, 여기 울타리 안으로 들어가서 클릭할 필요 없어요. 힘들게. 그냥 여기서 클릭해도 돼요. 그러면은 속성 정령들을 가두어 놨으니까 한번 가둬놓고 패보세요. 이렇게 해요. 땅, 뇌전, 바람, 물, 불 있는데 여기서 이제 작은 속성석, 그 다음에 이제 구슬 조각, 정령석, 그 다음에 레어템으로 사령 갑옷이 나온대요. 여기서 람순이 이거 뭐 잡는 게 좋아요 하는데 사실 요즘에는 다 그냥 고만고만해서 그냥 내 서버에서 비싼 거 골라 잡으시면 돼요. 자, 그럼 탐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100만원 소모됐고요. 이거 공중몹도 섞여 나오는데 공중몹 굳이 잡으려고 할 필요 없어요. 그냥 지상몹만 잡고 나오세요. 지금 이거는 최하 단계라서 랜덤인데 예, 공중 몬스터가 안 섞여 나왔죠? 구슬 조각 나왔으면은 이제 이득이죠. 속성석, 예, 손해입니다. 이거 상제가죠? 이렇게 하루에 3번 할 수 있어요. 자, 수집가 따령이라는 NPC가 있어요. 그러면은 장비 교환이 있는데요. 자, 여기서 이런 장비들은 볼 거 없고요. 자, 회피부랑 다정다감을 여기에서 팝니다. 회피부는 수집된 영혼 20개고요. 다정다감은 30개예요. 회피부는 몬스터 한 부대만 나오게 하는 거. 도발부랑 같이 싸우면은 무조건 두 부대 고정으로 나오는 거고요. 다정다감은 정령 친밀도 원래는 2씩 오르잖아요. 이거 1 추가해서 총 3씩 오르게 해줍니다. 네, 장비 교환해가지고 이것도 본캐가 가지고 있어야 돼요. 저는 이제 다정다감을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정령을 빨리 키워야 하거나 아니면은 회피부 이제 이거는 캐시업이 없잖아요. 그런 분들은 얘한테서 바꿔 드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머지 장비는 저승사자 지금 할만하네. 인장 요즘 싸잖아요. 인장 요즘 싸니까 옵션은 그냥 꼬릿꼬릿한데 룩이 그렇게 못생기진 않았거든요. 다문 손목 보호대나 팔 보호구는 이게 범자석판이 300개씩 들어가요. 그래서 이게 좋다고는 못하겠습니다. 내 본캐 우클릭한 다음에 세력 정보한 다음에 이 종이 쪼가리 업적 칭호 정보를 알 수 있습니다 하면은 막 이런 게 있어요. 날벼락, 완전체, 은둔고수 이런 거 있는데 이게 가지고 있다고 오르는 게 아니에요. 적용을 하셔야 돼요. 적용을. 이렇게 적용 버튼, 날벼락 적용 버튼인데 보통 뉴비분들은 얻을 만한 쉬운 게 이제 날벼락이에요. 그럼 날벼락은 그냥 이제 내 본캐가 번개에 맞으면 되거든요. 비 오는 날, 비 오는 필드에서 랜덤으로 맞아요. 어디가 제일 쉬우냐? 대관령이요. 그냥 심심할 때 대관령에 세워놓으세요. 그럼 언젠가 그냥 맞춰져 있어요. 자, 여기 여수 마을 위쪽에 보시면은 암상인 윤씨라고 있어요. 경매장. 이거 보이세요? 이게 서버마다 달라요. 지금 이제 14일 00시에 끝나는데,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한마디로 11시 59분 그쯤에 사람들이 여기 잔뜩 몰려와요. 왜냐면 지금은 가격을 올리면 안 되죠. 그럼 나 얼마에 입찰했는지 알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거 시스템이 병신 같은데. <laughs> 그래서 이거 끝나기 딱 전 시간대에 여기 사람들 빠글빠글 몰려가지고 이제 그때부터 경매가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그러면 각종 진짜 온갖 거 다 올라오는데 전설 장수 장비 올라올 때도 있고요. 하여튼 아니면 의복이라든지 아니면은 진짜 쓰레기 같은 석상이라든지 이런 거 잔뜩 올라와요. 그 다음에 그냥 진짜 소소한 팁? 소소한 거? 여기 추천, 여기 상점 가시면은 님들 요즘 식량 존나 비싼데 용병 장수할 때 식량으로 하잖아요. 주막 이용권 30일 1,500원이에요. 그래서 나는 도전 모드 하느라 여러 번 바꾼다. 나는 좀 이제 용병 장사하느라 여러 번 바꾼다. 이러시는 분들 저 이거 결제해서 쓰는 거 추천합니다. 제가 그렇게 하고 있어요. 저는 이거 매달 사놓고 이번에는 한꺼번에 많이 샀어.